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시장의 성격을 살펴보면은 특히나 웹쓰리 관련, 디파이 관련, 그에 더불어서 간편 결제 관련 테마들까지도 기본적인 순환매가 돌면서 강력한 급등 이후에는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제자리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장 현명한 전략은 상승했을 때 반드시 팔고 나오는 겁니다. 단기간에 수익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팔지 않고 그대로 버텨버리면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거든요. 무조건적으로 수익 줬을 때 팔고 나오셔야 되는 시장이고요. 저점 오면은 다시 잡으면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급등했던 메탈코인 같은 경우는 사전에 이미 매수가 목표가를 정해드린 바가 있었고 이번에 정확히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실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셔야지 내 돈인 거고 정확한 목표가에서 매도하고 나온 수익금으로 투자금 늘려가면서 스노우볼 굴려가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off-chain 데이터에 대해서 블록체인에 연결을 시키는 비슷한 테마의 종목들 위주로 상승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이미 현재 시점 알트코인들 위주의 종목 장세가 시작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후발 테마의 상승 종목 포함해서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현재 시장에서의 대응 전략, 효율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가장 간단하게 핵심과 엑기스만 추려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항상 두 마리 토끼에 대해서 잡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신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작년 당시 고점권에 물려있는 상황이에요. 기본적인 여유 투자금 자체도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장 효율적인 탈출 방법 포함해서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선물 투자라든지 사설거래소 같은 것들 무조건적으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현재 코인 시장에서의 기본적인 투자 심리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월 한 달 더불어 가지고 유월까지도 기본적인 상승장, 급등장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거시적 경제 관점으로 봤을 때 이번 미국 연준 금리 인상이 드디어 종료를 앞두고 있다. 관련 기대감으로 인해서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선호 심리로 바뀐 상황이고요. 실제로 미국 증시 급등했고 코인 시장도 다시 한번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된다라고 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의 폭락장, 하락장, 이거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 작년으로 끝났고요. 지금 시점은 변동성 장세가 맞습니다. 잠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재차 반등 주면서 다시 한번 수익을 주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묵직하게 보유하면서 강력하게 장대 양봉 나와줄 순환 테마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장대 양봉 패턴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 메탈코인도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정확히 수익으로서 결과로서 증명을 해드렸죠. 실제로 현재 시점에서의 시장은요, 메이저 코인들 중심이 절대로 아니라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이유는 일단 메이저 코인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 자체가 변동성이 아예 사라져버렸어요. 추세적인 상승세는 유지하면서 재차 사천만 원 상단에 대한 돌파가 초읽기인 상황은 맞지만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강력한 매수세가 없이 거래량이 붙지 않고 상당히 지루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타로서 수익을 벌려고 하는 스마트머니들이 메이저 코인들보다는 죄다 알트코인들 위주로 빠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보기 가장 좋은 거는 순환 상승 테마 종목들 잡으셔가지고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력한 상승 기대되는 업비트 종목들 위주로 끊임없이 안정적인 수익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단순하게 이런 것들, 지금 현재 시점에서 시장은요, 말 그대로 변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절대로 선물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시장 흐름 자체가 언제 급락이 나올지 언제 급등이 나올지 그 누구도 예상이 불가능해요. 단순하게 지난 작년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폭락장이 나온 바가 있었기 때문에 선물 투자로 돈 벌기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단순한 변동성 장세에서 선물 투자하시면은 전부 다 청산 당하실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업비트 위주의 안정적인 현물 바탕으로서 원칙매매 비중 조절 투자 통해서 반드시 투자금 늘려나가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 통해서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는 체인링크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장대 양봉 뜨면서 급등 패턴 이후에 단기적으로 시장 영향으로 조정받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을 지켜주고 있는 과정에서 백이십일 이평선 부근에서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됐습니다. 기본적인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들 수렴되면서 방향을 상승으로 결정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도 고점 대비 상당히 저점권으로 내려와서 안정적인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 엠에이씨디 지표도 마찬가지죠. 역시나 고점권 대비했을 때 다시 한번 저점까지 내려오면서 골든크로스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천사백이십오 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재차 만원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추세 상승 패턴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장대 양봉이 패턴 뜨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급등 패턴으로 올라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현재 시점에서 문제가 되는 거는 거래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증가 추이를 보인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상승 추세에 이어질 것이다. 강력한 상승 신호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이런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과 off-chain 시스템 간의 어떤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는 기본적인 오라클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해당 오라클 테마 같은 경우가 저희가 순환 상승 테마로서 재차 반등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어거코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강력한 장대 양봉 매집봉 이후에 조정을 줬는데 해당 구천 원대 라인에서 재차 반등을 준 바가 있었죠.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조정 주고 바닥 지켜주면서 다시 구천 원대 라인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는 상당한 저점권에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 다시 한번 거래량 증가되면서 시장 매수세 유입되면은 강력한 장대 양봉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예전 흐름 살펴봤을 때 한번 매수세가 붙으면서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엄청난 급등 패턴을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기본적인 매집봉이 한 번 더 발생될 가능성이 높고요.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도 상당히 저점권까지 내려온 상황, 엠에이씨디 지표도 마찬가지죠. 충분한 저점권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 지켜주고 다시 한번 급등 패턴 올라갈 것이다. 기본적인 예상 자체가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어거코인은 기본적으로 기업용 블록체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서 기본적인 기업들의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블록체인 기술로 개선하고 기업 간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공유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면 강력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체인링크와 더불어 가지고 어거코인의 두 가지 공통점은 아직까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이라는 겁니다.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항상 영상 통해서 강조드렸던 거는 무조건적으로 종목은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바닥권에서 싸게 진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손해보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특징 보면은 뒤늦게 상승한 종목들 추격 매수하다가 손절해가지고 잦은 손절 매매로 인해서 이런 매매 중독들이 깡통 계좌로 이끌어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주의해 주시고 무조건적으로 비중 조절 투자 원칙 매매 통해서만 대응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려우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쪽에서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정보소통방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도지코인 기본적인 흐름 살펴보면요. 최근에 매수 타이밍, 바닥권마다 다, 단기 조정 줄 때마다 물량들 담아가셔라 말씀드렸고 실제로 수익으로서 결과로서 안겨드린 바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눌림목에서 다시 매수하셔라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또 장대 양봉 발생했는데 지금 시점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영상들 아무거나 클릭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백 원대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라. 해당 라인에서 싸게 잡아 들어가는 경우에는 그냥 단타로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기도 너무나도 좋고, 기본적으로 이런 식의 눌림목 매수 타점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물량을 먹어가는 매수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거래량 급하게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올 겁니다. 그때 팔고 나오셔도 전혀 늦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의 기본적인 지루했던 패턴들이 나중에 보면은 물량 먹어가면서 다시 장대 양봉으로서 수익으로서 나오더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거예요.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도 저점권이고 엠에이씨디 지표 곧 있으면 골든크로스죠. 현재 도지코인이 상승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됩니다. 현재 매수세 자체가 실종이 됐어요. 한마디로 현재 시점에서 저희가 호가창 모니터링 해보면은 단순하게 백 원에서 백삼 원 사이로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려고 하는 매수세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 위로는 살려고 하는 매수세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의 지루한 흐름을 보여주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머스크 관련 트윗이라든지 여러가지 기타 도지코인 관련 속보나 이슈들, 호재들 이런 것들이 현재 터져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래량 붙지 않으면서 지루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백 원대 초반에서 물량들 모아 가시는 거고, 단기 목표가 백이십 원 그리고 백사십 원 라인까지도 잡으면서 추가적인 급등 패턴 나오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코인을 접하시는 분들께서 해외 선물이라든지 사설거래소 같은 것들 고위험군 투자에 접근을 하셨다가 평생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전부 다 날려버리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로 업비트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만 하더라도 투자금이 늘어날 수 있는지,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전략은요, 무조건적으로 업비트 위주의 종목 선정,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제시해드리고 미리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리면서 단순하게 출근 시간, 점심시간, 퇴근 시간에서의 브리핑이나 종목 추천을 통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종목과 더불어서 얼마에 사셔라, 얼마에 파셔라, 매수 매도만 따라오시더라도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실제로 폭락장이었던 십이월 한 달 동안 사십 개 종목에서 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일월달 같은 경우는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더 좋았죠. 총 육십팔 개 종목에서요, 삼백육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 유월달은 삼십오 개 종목에 이백사 퍼센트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월달 사십육 개 종목에서 이백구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일정 종목당 비중 매수를 하시면서 그냥 안전하게 따라만 오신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투자금 늘려나가실 수 있고요. 실제로 정보방분들 열심히 수익 내고 계시죠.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부 다 따라오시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목표가 도달하는 경우에는 수익 완료 알람까지도 전부 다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따라오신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기본적인 수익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비트 위주 종목들의 비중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늘려나갈 수 있는 비결은요, 특히나 직장인분들께서는 뭐 단타로서 접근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절대로 따라오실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단타와 스윙 중간 성격의 종목들로서 장대 양봉이 뜨면서 상승하기 전에 기본적인 눌림목 조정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 뜨고 상승하면은 그때 매도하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은 물론이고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고 있죠. 저희 채널 차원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상관없이 심지어 설날, 추석, 명절 때도 기본적인 정보 전달 포함해가지고 종목 추천까지도 나갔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그게 어떤 시간이든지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에서는 반드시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현실적으로서 한 달에 투자금 대비했을 때 뭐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 비중조절 매매 통해서 안전하게 가져가는 것이 목표예요. 이런 부분들이 일 년으로서 누적이 돼버리면 천문학적인 수익으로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관련 실시간 정보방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돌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주기만 봐도 아실 거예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게 명절이든 주말이든 공휴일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하루에 세 개에서 네 개 이상의 영상을 고품질로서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투자해서 열심히 수익 내기 위해서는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은 성실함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